Congratulations.
제106회 전국체육대회 개최지인 부산광역시 선수단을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강원특별자치도 선수단입니다. 306만 강원
다음은 전북특별자치도 선수단입니다. 명예단장인 김 마지막으로 2024년
대한체육회 선수단이 고국을 찾았습니다. 따뜻한 미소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도 선수단입니다. 출생률 증가 1위로 아이 낳고 기르기 좋은 고장 충북, 의료비 후불제를 통해 건강하고 행복한 고장 충북. 충청북도의 선수단은 1,689명이 참가했습니다. 백두대간과 호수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충청북도.
이어서 세종특별자치시 선수단입니다. 창조와 도전의 미래, 전략수도 세종은 총 650명이 이번 대회에 참가했습니다. 세종대왕의 창조 정신을 이어받아 한글 문화도시, 국제 정원도시로 새로운 미래를
수많은 미래 기술의 산실 대전광역시 선수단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자 국가대표로 오랜 시간 활약해온 유원철 선수. 이제.